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희정입니다.
네, 저는 함께하는 윤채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3시 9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기다리셨죠?
네, <laughs> 많이 기다렸습니다.
<laughs> 네.
또 채빈 씨와 방송을 하는 이 순간을 기다리고 또 9분 늦게 시작한 점 제가 약간 양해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저희가 여성분들 들어오세요.
네. 네. 여성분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절반은 또 남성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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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성분은 사랑에 맞지 않는 또 남성분들도 들어오세요.
네. 네, 들어오세요. 모두 다 들어오십시오.
<laughs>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한 달에 한 번씩 빠지지 않고 그날 시작이 되죠. 또, 너무 좀,
네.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피하고 싶은 그날.
네, 맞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숙명이에요.
만나게 될 수밖에 없죠.
네.
그게 만나지 않으려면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이제 예쁜 아이가 생기게 된다면은 <laughs> 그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날을 몇 개월 동안은 <laughs>
오엘렐레 베베 우주쭈 뽀빼비 조금씩 조금 더 오엘렐레 베베 우주쭈 뽀빼비.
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아, 사실은 근데 저는요, 지금 미정 씨가 무슨 말씀 하시려는지 알지만 잠깐 제가 끼어들자면 저는 그래도 매달 좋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내가 여자구나.
어떤 점에? 아, 그럼요.
<laughs> 그거를 사실은 누구나 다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하고 좀 뭔가 찝찝하고 굉장히 또 귀찮고 어쩌면 그럴 수 있는 그 여자의 소중한 한 달에 한 번씩 이벤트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네. 그쵸.
근데 그날을 진짜 좀 이제는 행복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네, 어떻게?
맞습니다. 아임 오가닉으로 함께 하시죠.
아!
네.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따라라라라라라. 아, 무궁화 수목금토 1님께서 와우, 이쁘신 두 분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네요.
네, 손님 또 한 분, 두 분 이렇게 들어오셨고요.
네.
네, 저희가 구성하고 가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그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그 날에 여성분들이나 또 여러분들, 또 우리 채빈 씨나 저나 겪고 있는 그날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아임오가닉에서 오늘 100% 유기농 순면 커버로 인사를 드리고요.
네.
오늘 저희 170개 다 드립니다.
<gasps>
170개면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170개를 다 드린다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오늘, 얼마에 그럼 드리나요?
4만 원도 안 해요.
<laughs> 170개를?
네.
<laughs> 그러면은 오늘, 자, 지금 여러분, 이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네. 네. 네, 맞아요.
네, 소형, 중형, 대형, 다 사이즈별로 고루고루 가져가시는데 플러스 또 센스 넘치게 요거까지 놓치지 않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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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팬티 라이너까지 가져가시는데 이 모든 걸 순면 유기농으로 가져가시는데 오늘 4만 원도 안 되는 39,920원에 여러분 겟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 39,920원. 네.
<laughs>
맞습니다. 거기에 무료 배송으로 함께 합니다.
와우!
네, 무료 배송 또 요새는 많이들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드리고요.
네. 네.
네, 오늘 너무 성스러운 방송입니다.
아, 맞아요. 집나간 피카피카님께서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굉장히 성스럽고 성스럽고
고귀하고, 고귀하고, 아름답고.
고귀하고 아름답고 우아하고 섹시하고 지적이고 <laughs> 마치 저희처럼.
네, 저희, 네. <laughs> 연기파 배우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오시네요, 이 시간에.
네, 그러니까요. 네, 어서 들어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임오가닉에서 가장 내세울 수 있고 또 채빈 씨가 그 약간 마인드 자체를 또 중간에 저희가 얘기하면서 이거는 정말 오늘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다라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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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아임오가닉에서 어떠한 정신과 어떠한 또 생각을 가지고 이걸 만들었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일단 여러분, 이 I'm O라는 말 자체가 O가 또 내포하고 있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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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은 처음에 저희가 제품 소개를 해드렸다시피 원래 full name은 I'm Organic이라는 제품인데, 오가닉 아시죠?
네.
Organic.
네.
유기농이라는 뜻입니다.
유기농. 네.
오가닉 아니죠?
감사합니다.
Organic 맞습니다.
깔, 유독깔. 네. <laughs> 네.
<laughs> 네, 잠깐 또 연기파 배우님께서 또 아주 기쁜 얘기 해주셔갖고 미정 씨가 춤을 추셨어요, 갑자기.
네. 네, 죄송해요.
<laughs> 다시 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왜 갑자기 춤을 췄는지 말씀 안 해주시면 모르시니까 제가 본인 입으로 말씀 못하시니까 얘기할게요.
<laughs> 네. 아!
지금 연기파 배우님께서 와우, 미정 씨 오늘 이효리 같으세요 라고 하셔서 지금 10 minute 춤을 추셨어요. 한 번 더 제대로 와! <laughs>
정말 춤 못 춘다. 이 춤 뭐야, 이거?
Just on 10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10분 안에 널 사로잡겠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무래도 뭘까?